쉽게 구할 수 있는 슈퍼푸드. 슈퍼푸드는 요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주제예요. 이러한 식품들은 영양가가 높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전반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슈퍼푸드를 통해 건강을 챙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노화를 예방하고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침 시리얼이나 요거트에 간편하게 추가할 수 있어요. 둘째, 귀리를 추천합니다. 귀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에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로 즐기거나 스무디에 넣어 먹으면 좋습니다. 셋째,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간식으로 먹기에 좋습니다. 하루 한 줌씩 섭취하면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에 이롭고 피부에도 좋습니다. 샌드위치에 넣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먹으면 맛있어요. 다섯째, 시금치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가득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스무디에 넣거나 볶음 요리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슈퍼푸드를 통해 건강을 챙기는 방법을 살펴보았어요. 블루베리, 귀리, 아몬드, 아보카도, 시금치는 모두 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들로 우리의 식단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